안녕하십니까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복원, 변환 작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입니다. 6mm, 8mm VHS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USB, SSD, 외장 하드로 변환하는 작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 때문에 고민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받으실 주소, 전화번호를 꼭 메모하여 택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실 주소는 부산시 서구 서울... 대양로 73번 길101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 상담 전화번호는 051-244-8846 휴대폰 번호는 010-3579-5059번입니다. 에이스 영상 프로덕션에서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된 영상을 디지털 영상 파일로 변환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